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삼십 대 초반 남성입니다. 자랑은 아니지만 남들보다 성과도 좋고 진급이 빠른 탓에 대기업에서 과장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아이엠에프의 여파로 초등학교 때 아버지가 사업을 크게 실패하셨고 그 충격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당시 집안의 남자라고는 초등학교 삼 학년이던 저 하나뿐이었고 밑으로 두 살배기 여동생이 있었죠. 당장 자식들을 굶기지 않으려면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했고 결국 이웃집 할머니의 도움으로 엄마는 밤낮 없이 일을 하셔야 했습니다. 그 모습을 봐온 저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고 성공해야겠다는 생각부터 했어요. 그래서 사 년 전액 장학금을 받으며 대학교에 다녔고 운 좋게 졸업 뒤엔 바로 취직할 수 있었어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얼마 전 어이없게 파혼을 경험했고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제 아내가 될 뻔했던 그 여자가 정말 돈에 환장한 여자였거든요. 어떤 사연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자기야, 오늘도 근무 늦게 끝나?
음, 평소보다는 늦을 것 같아. 기획안 마무리 지어야 해서. 무슨 일 있어?
무슨 일은? 나 오늘 예약 손님 펑크 나서 일찍 끝나니까 시간 맞으면 같이 저녁이나 먹을까 했지. 요즘 자기 바빠서 많이 시간도 못 보냈잖아.
그건 그렇지. 회사가 바쁠 시기라 정신이 없어.
그렇지. 대기업도 편한 곳이 아니구나.
얼마 전에는 신입사원 들어왔는데 우리 부서에 세 명이나 배치되어서 교육도 시켜야 하고 일도 가르쳐줘야 해.
그걸 자기가 다 해? 다른 사람들은 뭐하고?
각각 사수가 배정되긴 하는데 가르쳐주는데 한계가 있지. 그래서 교육은 주로 내가 하고 업무적인 건 서로 피드백 받고 그래. 요즘 과제도 내주느라 더 정신없어.
회사 일은 당신 혼자 다 하는 것 같아. 나랑 언제 데이트해? 우리 안 본 지 이 주나 지났단 말이야.
나도 자기 보고 싶지. 내가 최대한 빨리 끝낼 테니까 저녁 먹자. 음, 한 일곱 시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생각보다 안 늦네. 그럼 내가 회사 앞으로 갈까?
그러면 나야 좋지. 그럼 회사 근처에 맛집 데려갈게.
이번에 오마카세 맛집 생겼거든. 본부장님이 가보라고 추천해 주셨는데 오늘 가자.
우와, 자기가 쏘는 거지?
그럼 그럼 그동안 잘 만나지도 못하고 내가 챙겨주질 못해서 미안해서 사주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오마카세 먹고 기분 풀어. 알겠지?
다 먹고 카페도 가는 거 어때? 커피는 내가 낼게.
그럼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어휴, 그나저나 언제까지 우리 이렇게 지내야지. 이럴 거면 차라리 결혼해서 맨날 봤음 좋겠다. 남자친구 얼굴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니.
흠. 그럼 정말 이참에 결혼 생각 좀 해볼까? 나이도 나이지만 각자 자리 잡고 직장 다니고 있고.
안 그래도 어머님이 물어보시더라. 혹시 결혼 생각 있느냐고. 그래서 당연히 있다고 했지.
엥? 엄마 만났어? 나한테는 그런 말 없었잖아.
아니, 지난번에 일 일찍 끝나고 오랜만에 어머님 생각도 나고 붕어빵도 나왔길래 사다 드렸지. 커피 한 잔 하고 나왔어.
그랬구나. 엄마가 붕어빵 이야기했었는데 나는 못 사주고 내내 마음에 걸렸었는데, 하하, 내가 이래서 자길 좋아한다니까.
그럼 우리 진지하게 생각해 보는 거다. 자세한 건 이따 만나서 이야기해.
응, 이따 봐요. 예비 신부는 제가 회사에 입사하고 삼 년 차 대리로 근무하던 때 동료의 소개로 알게 되었습니다. 동료의 전담 디자이너였는데 몇 번 대화하다 보니 저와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이유에서였죠. 당시 예비 신부는 화려한 모습에 비해 소소하게 챙겨주는 거 좋아하고 남들처럼 명품에 욕심 안 부리는 순수한 여자였습니다. 털털한 성격까지 완전 제 마음에 쏙 들었죠. 여러모로 마음에 드는 그녀에게 자연스레 호감이 갔습니다. 또 어른들한테 어찌나 잘하던지요. 연애하면서 저희 엄마와도 따로 만날 정도로 살갑기도 했습니다. 연애할 당시 집에 인사하러 간 적이 있는데 엄마도 상당히 좋게 보셨고 이미 며느리 된 것처럼 사이가 좋았어요. 그 뒤로 저랑 따로 가지 않아도 저희 식구 잘 챙겨주는 모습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저 왔어요. 오늘 꽃게탕 해주신다고 해서 칼퇴근하고 왔습니다.
그래, 그래. 어서 오게. 일하느라 아주 힘들지. 배고플 텐데 얼른 손 씻고 와서 식사부터 하지.
이야, 어머님 솜씨 완전 짱인데요?
그렇지? 결혼하면 자주 해줄게.
네?
뭘 그렇게 놀라나. 어차피 우리 가은이랑 결혼할 거 아니야? 지난번에 이야기 들어보니까 둘이 결혼 이야기 하더구먼. 어제 가은이가 넌지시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둘이 조만간 이야기가 나올지 싶었지.
에이, 엄마 밥 먹는데 부담스럽게.
우리가 확실히 이야기하면 그때 말한다니까.
뭐 어때서 그러냐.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이왕 말 나온 김에 날 잡고 하는 거지. 안 그런가? 둘 다 나이도 딱 결혼하기 좋은 나이구먼.
그, 그렇죠. 저도 가은이랑 결혼 생각 있습니다. 아직 제대로 양가 집안에 인사를 드린 것도 아니고 제가 지금 당장은 회사 일정 때문에요. 요즘 많이 바쁜 시기라서요.
그래 그래. 대기업 다니는 우리 사위 얼마나 힘들까? 하하, 나는 언제든 상관없으니 사돈이랑 이야기해보고 편한 날로 상견례 잡도록 하게. 서로 오가며 얼굴 봤는데 인사는 왜 해? 번거롭게 하지 말고 서로 편하게 가자고.
그래도 정식으로 인사는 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에이, 뭘 몰라서 그러는구먼. 그런 거 다 옛날 방식이야. 서로 얼굴 모르는 것도 아니고 젊은 이팔 청춘 남녀가 사랑하다 보면 결혼도 하고 그러는 거지. 안 그래?
하하하, 그렇죠 뭐. 그럼 어머니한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가은이 평생 행복하게 해주리라 내 믿겠네. 주변에서 다들 잘난 사위 얻었다고 얼마나 자랑을 해대던지. 나도 딱 정서방 같은 사람이 내 사위 됐으면 했는데, 하하, 우리 딸 고졸이라고 개무시하던 것들 내가 가만 안 둬.
엄마, 그런 이야기는 못하러 해. 하하. 아, 자기야. 신경 쓰지 말고 얼른 먹어. 다 식겠다.
어머, 내 정신 좀 봐. 우리도 어서 먹자. 내가 너무 내 할 말만 했나 봐. 아무튼 날 잡아보게. 이왕이면 최대한 빨리.
네, 그럴게요.
그나저나 내 하나만 물어보지. 결혼 준비는 해둔 거야?
음, 금전적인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뭐 이래저래 다.
우선 신혼집은 제 앞으로 마련해 둔 소형 아파트가 있어요. 당장 신혼살림 시작하기에는 부족하지 않아요.
응? 아파트? 평수가 어떻게 되는데?
이십 평입니다. 요즘 구조가 잘 빠져서 엄청 넓어 보여요. 신혼부부가 살기 좋다고 소문났고 나름 유명 건설사 아파트예요. 결혼하면 여기서 신혼살림 시작할 예정이고요.
뭐라고? 이십 평. 난 그렇게 작은 집에서 살아본 적이 없는데. 아, 아무튼 어느 정도 준비는 잘 해놨구만.
하하, 자세한 건 차차 말씀드릴게요.
민수야, 요즘 가은이랑 잘 만나고 있니? 지난번에 붕어빵 사온 뒤로 통 얼굴을 못 봤구나.
잘 만나고 있죠. 안 그래도 엄마한테 물어볼 거 있었어.
뭔데 그러니?
얼마 전에 가은이네 집에서 저녁 먹었는데 사실 우리 결혼 생각해 보기로 했거든. 그런데 가은이네 어머님이 날 잡자 그러셔서. 엄마는 언제가 괜찮아?
상견례 하자는 말이니 언제 말하나 했다. 난 아무 때나 괜찮다. 아무래도 주말이 서로 편하니 주말로 하자꾸나.
네. 그럼 저희가 장소 골라서 예약하고 말씀드릴게요. 근데 막상 결혼한다고 하니까 되게 뒤숭숭하네요.
그러게 하늘에 있는 네 아버지가 좋아했을 건데.
그게 제일 아쉽긴 해요. 그래도 이만큼 잘 살 수 있는 게 다 아버지가 도와주셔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렇지. 그러면 결혼하면서 필요한 거 미리 준비 좀 해놔야겠구나. 적금도 해약해야 하고.
적금이라니? 그걸 왜 해약해?
아, 내 앞으로 들어놓은 적금이 있어. 너 결혼하면 결혼자금으로 쓰려고 꾸준히 모아둔 돈인데 결혼 이야기 나왔으니 당연히 넣어줘야지.
아, 아니야. 나 엄마가 생각하는 것보다 돈 많아. 집도 마련해뒀고 여유자금도 있어요. 회사 다니면서 돈도 벌고 있는데 그 돈 나 안 줘도 되니까 서진이한테 써요.
그래도 너 결혼자금인데.
에이, 괜찮대도 앞으로 서진이 들어갈 돈이 더 많아. 지금 대학 다니고 있어서 그렇지. 그리고 공부라도 더 한다고 해봐요. 엄마도 더 일해야 하는데 이 돈 아껴서 보태세요.
정말 그래도 되겠니?
그럼요. 아무튼 가은이랑 이야기해보고 정해지면 알려드릴게요.
그래, 알았다. 고생하고.
저희는 결혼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본 뒤 양가 어른들께 알리고 상견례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상견례 며칠 전 갑자기 예비 장모님이 저에게 연락하시더니 따로 한번 만나자고 하시더라고요. 바쁜 거 아니 회사 앞 카페에서 잠시 보자길래 점심시간에 만나 뵙기로 했습니다. 예비 장모님은 저에게 봉투 하나를 건네셨고 전 그걸 보고 기가 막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단과 혼수 목록이었는데 완전 자식 팔아서 장사하려는 심보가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거든요. 제일 어이없던 건 예단 목록에 가정부를 고용해주고 매달 삼백만 원씩 생활비를 보태야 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더군요. 물론 현금 예단도 따로 있어야 했고 평소 트레이닝복만 즐겨 입던 장모님은 갑자기 명품 옷을 요구하셨죠.
어때? 내가 미리 손 좀 봐둔 예단 목록이야. 요즘 다들 이 정도는 한다길래 상견례 전에 미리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장모님, 이게 뭐예요? 너무 과한 것 같은데요?
과하긴 뭘 과해. 정서방, 자네가 뭘 몰라서 그러네. 내가 주변에 다 물어보고 적어둔 거야. 아주 심사숙고해서 결정한 거라고.
입으시지도 않는 밍크 코트는 뭐고, 현금 예단도 그렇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과해요. 그리고 집 리모델링은 또 뭐고요? 저희 신혼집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 집 말하는 건데, 원래 집에 새 사람 들이려면 다 고쳐야 해. 리모델링 비용 얼마 안 하니까. 그리고 우리 가은이가 유명한 디자이너잖아. 보이는 게 많으니 다 최고급으로 해야지. 마침 우리 집도 식기류 갈아야 하니까 이왕 하는 거 우리 집도 좋은 거로 바꿔달라 이거야.
장모님, 이건 좀 너무해요. 가은이랑 이야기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야기하고 말고가 뭐가 있어. 그냥 어른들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지. 어차피 정서방 집안도 빵빵한 거 아니야? 난 우리 귀한 딸 시집 보내면서 이 정도는 받아야겠네.
음, 저희 엄마와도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함부로 결정할 사안은 아닌 것 같네요.
가끔 보면 정서방은 좀 답답한 구석이 있어. 결혼해서도 이러면 우리 가은이가 고생할 건데. 우리 딸 눈에서 눈물 나면 나 가만 못 있어.
그럴 일은 없어요. 그런데 저한테 주신 이 목록은 좀 검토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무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래, 좋은 쪽으로 답변 기대하겠네.
자기야, 어머니가 좀 전에 오셔서 예단 목록이라고 건네주셨는데 혹시 미리 들은 거 있어?
아, 내가 예단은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어보니까 엄마가 알아서 한다고 신경 쓰지 말라던데? 왜? 무슨 말 했어?
아니, 점심시간에 잠깐 뵀는데 예단이랑 혼수 목록이라고 주시더라고. 근데 우리 쪽도 예단 받아야 하는데 지금 장모님이 전해주신 목록 너무 과한 것 같아서.
과하다니 뭘 얼마나 했길래 그래?
어머님이 집에 가정부 고용해달라셔. 그리고 매달 생활비 삼백만 원.
엥? 액수가 좀 크네. 그래서 알았다고 했어?
아니, 일단은 당신이랑 상의해본다고 했지. 내가 혼자 그럴게요. 할 상황이 아니잖아. 우리 엄마랑 이야기도 해봐야 하고. 근데 솔직히 우리도 성인인데 우리가 그냥 알아서 하면 안 되는 거야?
옛날부터 하는 말이 결혼식, 장례식 손님은 다 부모님 거라잖아.
평생 우리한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면서 고생하신 건 알아.
그래도 우리 결혼이지 어른들 결혼은 아니니.
불만이 있는 거야?
아니, 불만이랄 것까진 없지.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싶어서 그래. 자세한 건 상견례 때 하면 될 것 같아. 어차피 어른들이 이야기 나누셔야 하니.
그럼 상견례하고 보자. 그날 뭐라도 이야기가 나오겠지?
알겠어. 그렇게 시간이 흘러 상견례 당일이 되었습니다. 상견례 당일 예비 장모님과 예비 신부는 온몸을 명품으로 휘감고 와서는 마치 자랑하는 것처럼 보였죠. 저희 엄마는 수수한 걸 좋아하시는 편이어서 깔끔하고 격식 없는 정장을 입고 가셨습니다. 옷은 어디서 샀고 머리랑 메이크업은 어디서 비싸게 주고 했다는 자랑을 시작으로 아무 말 동문서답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예비 장모님이 저에게 건넸던 예단 목록을 그대로 들고 오셔서는 과한 걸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다 예비 장모님이 엄마의 행색을 지적하며 까내리기 시작하는데 눈이 뒤집힐 것 같더라고요. 욱해서 상견례고 뭐고 엎을 뻔했지만 제 손을 꽉 쥔 엄마 때문에 겨우 참을 수 있었습니다. 의외로 엄마도 덤덤하게 할 말 다 하시더라고요.
사돈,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그럼 본론부터 시작할까요?
아, 네, 뭐 그러시죠.
사실 내가 저번에 정서방한테 먼저 예단 목록을 건네줬어요. 혹시 들은 바가 있으신지요?
아니요, 딱히 전해 들은 바가 없습니다만.
이럴 줄 알고 준비해 왔어요. 저는 더도 말고 남들 하는 만큼만 받으렵니다. 지금까지 딸 자식 귀하게 키웠는데 이 정도는 해야죠. 보니까 정서방이 가진 아파트도 이십 평밖에 안 되고.
그래도 빚 없이 장만한 집이고 서로 벌고 있으니 부족한 건 없으리라 판단됩니다. 그리고 예단 목록의 가정부는 뭔지.
보면 몰라요? 내가 이제 애들 다 키웠는데 계속 집안일 할 순 없잖아요. 그러니 가정부도 고용해서 떵떵거리면서 살아야지. 사위가 대기업 다니는데 이 정도는 기본이죠.
음, 저는 이해가 안 되네요.
뭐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과한 요구라도 한다는 겁니까?
네, 솔직히 말하면 과하죠. 우리 아들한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귀한 따님 어렵게 키우셨다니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저도 사돈 못지않게 아들 힘들게 키웠어요. 아시다시피 밑으로 딸 자식 더 있고요. 고생한 거로 따지면 제가 더 힘든 거 아니겠습니까?
뭐, 뭐라고요? 지금 저랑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예단 목록 못 해주겠다는 거예요?
못 해주겠다는 게 아니라 조절 좀 하자는 겁니다. 자식 팔아 장사하려는 것도 아니고 두 사람이 행복하게 잘 사는 게 중요하지 우리들 이익이 뭐가 중요한가요?
어이가 없네. 다른 건 몰라도 현금에다는 포기 못합니다.
사돈이 그렇게 따지시니 저도 가만히는 못 있겠네요. 말마따나 우리 아들이 집 해오는데 그럼 혼수 해오시죠. 현금에단 맞춰드리겠습니다.
네? 혼수는 아이들이 모은 돈으로 산다던데 그걸 저희 보고 하라고요? 한두 푼도 아닌데?
우리 아들이 갖고 있는 집은 뭐 한두 푼입니까? 자기가 힘들게 번 돈 열심히 모아서 청약받아서 집 사고. 물론 대출 없이 샀습니다만.
하, 지금 자랑하시는 겁니까? 집이야 원래 남자가 해오는 거고.
응당 혼수는 여자가 해오는 거죠. 사돈 방식에 의하면.
이, 이, 지금 저랑 해보자는 거죠. 사돈, 지금 경우에 맞는다고 생각하세요? 상견례장에 예의도 못 차리셨으면서 이렇게 기본도 안 돼 있을 줄이야.
그건 또 무슨 말씀인가요?
아니, 사돈이 입고 있는 그 옷 어디 거예요? 시장에서 산 것도 아니고 너무 후지잖아요. 이걸로 사람 인성 고를 수 있다고요. 아무리 생각이 없어도 그렇지 어떻게 그런 후줄근한 옷을.
참나, 이보세요. 사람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거 아닙니다. 어쨌든 그렇게 비쳤다니 제가 다 죄송하네요. 더 이상 이야기는 어려울 것 같으니 자세한 건 아이들 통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저도 그렇네요.
예비 신부 엄마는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대화를 이어나갔습니다. 신기하게도 엄마는 언성 하나 높이지 않고 온화한 표정을 유지하면서 말씀을 이어나가셨고요. 결국 자세한 내용은 저희를 통해 주고받기로 하고 상견례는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정이 상했는지 헤어질 때도 고개만 까딱하고는 예비 장모님은 제 인사도 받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 모습에 진절머리가 나더군요. 이렇게까지 기분 상하면서 결혼을 진행해야 하는지도 의문이었습니다.
자기야, 나한테 할 말 없어?
무슨 할 말? 오히려 자기가 나한테 할 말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어이가 없다. 그날 그렇게 헤어지고 어떻게 연락 한 통 없을 수 있어?
그러는 자기는? 솔직히 장모님이 건네주신 예단 목록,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말이 안 될 건 뭔데? 각자 생각하는 게 다 다른 법인데.
그 정도 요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우리 엄마 아무것도 안 받으시려고 했어. 그냥 우리 결혼 반지 맞춰주고 현금으로 살림에 보태라고 하실 생각이었다고. 근데 예단을 그렇게 원하실 거면 엄마도 그렇게 간단히 말할 건 아니지. 안 그래?
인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하라는 대로 해주자. 응? 당신이나 나나 돈 잘 벌고 금방 또 모으는데 살면서 언제 이렇게 해준다고 그래. 기분 좋게 서로 주고받고 하자니까.
다른 부모님들은 자식들 빚 안 지게 살게 하려고 받은 것도 다 돌려주는 마당에 장모님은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으셔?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엄마 욕하는 거야?
너무 과하잖아. 따지고 보면 집도 내가 해. 혼수랑 예단 다 해줘. 그러면 자기가 그만큼 우리 집에 해줄 거야? 우리가 모은 돈으로 혼수 마련한다고 쳐. 결국 내 돈 쓰는 건데 장모님 말대로 하면 예단 건네주고 혼수는 자기가 해오는 게 맞지.
어이가 없다. 당신 그렇게 하나하나 따지는 사람이었어? 사람 마음이 중요한 거라고. 누, 누가 돈이 없어서 그런가?
그럼 혼수 해오면 되겠네. 그리고 집값이 사억이니까 보통 이십 퍼센트 정도는 예단으로 해온다더라?
그 돈을 달라는 거야, 지금?
못 줄 건 뭔데? 나는 몇 억 되는 집 사서 들어가지. 처가댁에 일억 넘는 예단 혼수 다 해줘야 하지. 당신도 그 정도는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 말이 안 통한다. 답답하네.
그렇지. 나도 답답한 건 마찬가지야. 말 더 길게 할 필요 없어. 우리 서로 생각할 시간 갖기로 하자.
지금 헤어지자는 거야?
생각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헤어지는 거지. 자기도 진지하게 생각해봐.
자기야.
사실 상견례 이후 곰곰이 생각해보니 기울어도 한참 기우는 결혼 같았어요. 제가 어려워봤던 터라 꾸준히 재산 불리기에 관심이 많았고 주식과 코인 투자를 조금씩 해와서 수익을 본 게 있었거든요. 십억 정도 여유자금이 생겼고 그걸로 지금 엄마와 여동생이 사는 아파트 마련해주고 저도 청약받은 아파트 대출 없이 갖게 되었고요. 소형 아파트지만 날이 갈수록 시세가 오르고 있죠. 물론 남은 여유자금도 삼억 정도 있고 결혼을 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비 장모님과 예비 신부의 태도에 질려버렸고 깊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파혼을 하는 게 맞다 생각하고 예비 신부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예비 신부가 잠시 화장실에 다녀온다며 휴대전화를 두고 갔는데 등록되지 않은 전화번호로 연락이 와서 대신 받았는데 남자더라고요. 나에게 누구냐고 소리치길래 결혼할 사람이라고 하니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자신이 지금까지 만나왔고 내년 봄에 결혼하기로 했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예비 신부에게 이 상황을 알렸더니 우물쭈물 말을 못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 양다리를 걸치고 있었죠. 테이블 옆에 뼈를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통이 있어서 그 통을 쥐어주면서 이별을 고해했어요. 조금 전에 전화 온 사람, 이거 해명할 수 있어? 해보라고.
할 말 없어. 자기가 무슨 말을 하든 달게 들을게. 미안해.
미안해? 지금 그게 할 소리야? 안 그래도 오늘 당신한테 할 말 있어서 나온 거야. 우리 이 결혼 없던 걸로 하자.
지금 파혼하자는 이야기야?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뭐가? 솔직히 우리 안 맞아. 어영부영 결혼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느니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안 하는 게 낫지.
웃긴다. 자기야, 내가 하나하나 따져줄게. 신혼집이 겨우 이십 평이야. 쪽팔려서 어떻게 살아? 남들은 최소 삼십 평 이상에서 시작한다고.
크크크 집이 그렇게 안 입고 왔어? 그러는 너는 지금까지 뭘 준비했는데?
나? 예쁘게 자란 것만으로도 감지덕지해야지. 요즘 관리 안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아, 겉모습 말고는 볼 게 없다. 내가 오억 이상 해가는 건데 그러는 당신은 얼마나 해줄 수 있어? 우리 엄마한테 다이아몬드랑 명품 사줄 수 있어?
빚내서라도 해줄 수 있지.
빚은 무슨, 아무래도 안 되겠다. 그냥 우리 파혼하자. 나는 너랑 못 살겠어.
그럼 아파트는 어쩌고. 신혼집 한다고 청약받은 거라며. 우리가 살 집은 어떡하냐고.
당신 집은 거기가 아니지. 내가 따로 준비해 놓았어. 여기야.
응? 이거 음식물 쓰레기통 아니야?
들어가 쓰레기 같은 년아. 오늘부터 여기가 네 집이다.
야, 이거 미쳤네? 그리고 뭐? 쓰레기 같은 년? 너는 인성을 국에 말아 처먹었냐? 그래, 바람도 피웠다. 나한테 보험 정도는 있어야지. 네가 이렇게 구질구질한 새끼인 줄 알았으면 헤어졌지.
그래, 그러면 지금 헤어지면 되겠네. 그럼 만나서 잘 살아라.
야, 야!
그렇게 예비 신부에게 헤어짐을 통보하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그 뒤로 회사에서 계속 마주쳤고 절 계속 붙잡더라고요. 점심시간, 퇴근 시간 할 것도 없이 저를 찾아와 얼마나 매달리는지 정말 지겨웠습니다. 한 달 정도 시간 흐른 뒤 자기도 지쳤는지 연락 없다가 뒤늦게 파혼했다는 소문이 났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바람 피우던 사실도 알려지고 바람핀 놈이 매일 회사에 찾아왔으니 팔릴 대로 다 팔렸죠. 예비 신부가 일하던 미용실이 회사 직원들이 자주 가던 곳이라 그런지 예비 신부의 이미지는 완전 나락으로 가버렸죠. 그리고 결혼하려던 상대 남자의 원래 여자친구가 미용실에 찾아가 난리를 치면서 예비 신부는 미용실에서 잘렸어요.
저야 잠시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있었지만 문제가 없으니 금방 사그라들었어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승진도 했습니다. 파혼한 경험 때문에 당분간 결혼할 생각이 없어졌지만 한다면 결혼정보 업체 등록해서 검증된 사람을 만날 거예요. 제가 잘난 건 없지만 확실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요. 아참, 여러분 한 가지 조언을 해드리자면 기우는 결혼은 절대 하는 거 아닙니다. 옛날 말 틀린 거 하나 없어요. 그리고 어른들이 조금이라도 찝찝해하는 결혼도 절대 하는 게 아니에요. 저희보다 몇십 년 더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몸소 느끼신 게 있는데 그걸 무시해서도 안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좋지 않게 헤어질 바엔 어른들의 혜안으로 깔끔하고 원만하게 해결하는 게 낫잖아요. 저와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부디 현명한 대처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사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